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더미듐즈. 자, 이번 영상은
생일 선물 언박싱!
언박싱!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생일 선물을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컨텐츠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주 어마무시해요.
아니야, 별로 없어.
너무 많아.
<laughs>
난 너무 많다고 생각해, 이게. 그래서 오늘은 원래 촬영했던 데가 아니고, 지연이 집에서 찍기로 했어. 이걸 다 못 들고 와가지고요.
<laughs> 맞아요. 제가 이걸 옮길 자신이 없더라고요.
거봐, 많다니까.
<laughs> 그래서 저희 집에서 소소하게 하나씩 까면서 뭐 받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그럼 go go go!
고고고!
Go!
<laughs>
자, 시작할게요.
네, 시작합시다. 자, 요거는 제가 제일 먼저 깔려고 했었던 선물이에요. 바로 무슨 선물이냐?
다 무신 사랑해.
누가 줬냐?
누가 줬어?
<laughs> 누가 줬어?
누가 준 거야?
<laughs> 오, 이게 뭐야, 어머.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뭘까?
<laughs> 이게 뭐야, 정말?
뭐야? 뭐 써있네. 살로몬이라고. 뭔데, 뭔데? 열어봐.
짜란. 아, 너무 예쁜데?
응? 응? 되게, 어머?
오, 그린이야.
뭐야? 그러네.
처음 받은 선물은 바로 저희 민수씨가 사주신 선물입니다.
제가 사줬어요.
<laughs> 네, 제가 살로몬 하나 더 갖고 싶어가지고 민수씨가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요거는 블랙에 이렇게 그린 연두 이렇게 있어가지고, 오, 잘 신을 것 같아.
예뻐. 내가 좋아하는 컬러감이네.
오, 그러니까.
<laughs>
오. 그래서 첫 번째 선물은 요거를 받았습니다.
네, 살로몬.
감사합니다.
잘 신으세요.
<laughs> 다음, 요거는 뭐지?
다음. 뭐야, 파손 집인데?
아, 요거는 컵이에요. 제가 컵을 좋아하잖아요.
아, 그쵸. 컵 좋아하시죠.
그래서 이 컵을 선물을 주셨어요.
오!
귀엽다.
귀엽다.
이거는 제가 친언니랑 같이 살아서 같이 쓰라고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아, 진짜?
그래서 요렇게 요 컵. 뭔가 통통하니 귀엽다.
이 점박이네. 손잡이가 되게 뚱뚱하네?
오, 그니까 그립감 괜찮지?
엥?
엥?
나는 안 되겠는데?
<laughs> 오빠는 안 돼?
<laughs> 나는 잘 안 돼.
난 돼. 이렇게.
난 그게 안 들어가네.
오, 저는 쏙 잡혀요. <gasps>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물 많이 마실게요.
물 많이 드세요.
<laughs>
세 번째!
세 번째.
뭘 받은 거야?
나도 몰라.
어?
뭔데?
이거는 파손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커? 또 컵이야?
네. <laughs> 아니, 요즘 저한테 이렇게 컵 선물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머, 진짜?
이렇게. 오.
우와, 산이야.
이게 협재 무슨 컵이더라고.
초록초록하네. 아, 제주도?
그래서 요거는 저희 막내가 선물해준 컵입니다. 막내 디자이너.
막내 디자이너? 아, 그래.
너무 귀엽다.
그러네, 예쁘네.
요거 예쁘다.
되게 여름여름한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진짜 컵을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 또 이렇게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네가 사달라고 한 건 아니야? 아, 그래.
근데 어떻게 다들 컵을 많이 보내주셨어, 이번에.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도 물 많이 마실게요.
<laughs> 물을 도대체 몇 컵 마셔야 돼?
<laughs>
자, 다음.
네. 이거는 뭘까요? 아, 이거는 락피쉬 웨더웨어 거고요.
뭐야? 이게 뭔데?
장갑입니다. <laughs> 오, 귀엽다.
아,
약간 요런 제가 그레이 컬러 장갑은 없어가지고 친구가 또 다 파란색만 선물 받았겠지? <laughs> 그래서 그레이 보내줄게 해서 보내줬어요.
근데 이거 약간 네이비 톤 돌잖아.
약간 네이비 톤 그레이?
<laughs>
아, 좀 그렇네. cool gray예요. Cool gray.
Cool gray예요.
<laughs> 요거는 그거 있다 그랬어.
Cool gray예요. Cool gray. 어떤 게?
손가락 깎고.
아, 그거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있어야 돼요.
요렇게.
그래요.
짜란. 짜란. <laughs> 손가락 깎고.
이거 진짜 필요해.
맞아.
저 세터 산 게 이게 되더라고요.
아, 진짜?
엄지가 돼요. 그래가지고 진짜 완전 편해요.
너무 귀엽다. 이 라벨이랑 딱 해서.
귀엽네.
차란.
<laughs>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야, 두 개 다 써야 되는데.
<laughs> 차란. 아, 한쪽만.
한쪽만. 귀엽네.
감사합니다. 따뜻하게 끼고 다닐게요.
<laughs> 신났어, 신났어.
자, 요거는 또 뭘까요?
전혀 몰랐어. 오늘도 당신에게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설마 밀크시슬 이런 건가요? 설마 약 주셨어요? 술 더 많이 먹으라고. 미치겠구만.
아, 진짜 웃겨.
아유, 야, 꺼낸 순간 간 모양이 딱 있다, 야. 아유.
제가 진짜 웃긴 게 생일 선물을 매해 제 간 건강을 챙겨주시는 분들이 나타나셔가지고 <laughs> 밀크시슬을 한 번 더 받았습니다.
와, 짱이야, 진짜.
요거가 친구가 먹고 엄청 좋다는 거야.
뭐 이렇게 또 다른 게 있나?
오, 뭐 그래. 그래가지고 요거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요거 제가 열심히 챙겨 먹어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술은 그만 드시고요.
<laughs>
그러면 이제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큰 것도 해볼게.
짜란. <laughs> 네, 아더.
아더인데? 아더에러 거 받았어?
네, 아더에러 거를 또 보내주셨어요.
아더에러 비싼디?
그니까 이거를 갑자기 보내줘가지고. 근데 친구가 보내주면서 하는 말이 꼭 더미듐즈에 출연을 <laughs> 시켜라 이거를. 아더 목도리 이거를.
아, 진짜? 아, 아더에러 거.
아더에러. 따라라란.
여러분, 지연이 파란색 그만 선물하세요. 지연이 파란색 너무 많아.
아니 근데 정말로 제 친구들은 제 선물을 고를 때 컬러 고민을 안 한다는 거예요.
와, 진짜.
<laughs> 왜냐면 그냥 바로 파란색 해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파란색 선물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 이거 완전 이거예요.
소재감 괜찮네. 아, 우와.
왕똥똥이.
우와, 이거 그거 밧줄이다, 밧줄.
그리고 이렇게 아더 패치 있고.
패치 있고. 야, 아도 패치가 잘 안 보인다. 워낙 파래가지고.
와, 이거 진짜 크다.
요새 바라클라바 어떻게 하는지 알죠? 이렇게 커야지 바라클라바가 잘 되더라고.
아, 진짜?
좀 작고 짧으면은 잘 안 되더라고. <gasps> 야, 역시 엄청 커. 엄청 크다.
너무 예뻐. 컬러 미친 거 아니야?
우와.
저 완전 쿨 톤이죠, 진짜.
와.
<laughs> 파란색 찰떡이죠?
진짜 파란색에 미친 여자. 파란색에 미친 여자 같아. <laughs> 여러분, 지연이 생일 선물 파란색 그만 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뭐야?
요거는 탬버린즈.
아, 탬버린즈.
그래도 확실히 여자들 선물하기에는 탬버린즈가 좋긴 한 것 같아.
응. 아, 그래?
향도 좋고 또 막 이것저것 쓸 데가 많으니까.
근데 나는 이런 거 잘 선물을 못 하겠는 게 다른 사람이 어떤 향을 좋아할지 몰라가지고 저는 이런 선물 잘 안 해요.
그럴 수 있지. 근데 뭐 탬버린즈 향은 대부분 많이 알고 있지 않나? 왜냐면은 손소독제랑 이런 것도 선물 많이 받고 하니까.
아, 그래? 내가 잘 몰라서 그런가 보다.
그럴 수도 있지. 헉, 오!
헉, 뭐야?
요거는 body wash 선물 받았어요.
아, body wash야?
Body wash를 선물을 받았고, 좀 제가 또 수영 다녀가지고 좀 요런 미니 사이즈?
아. 응.
나름 미니 사이즈죠? 요런 게 필요하거든요?
좋지, 좋지.
그래 너무 좋은 거야. 이거 받고.
그러네. 사이즈가 딱 좋네.
그래가지고.
들고 다니기.
그래서 요거는 내가 수영 갈 때 열심히 챙겨서 <laughs> 깨끗이 씻겠습니다. <laughs> Body wash를 받았어.
아, body wash. 야, 되게 예쁘네.
그치? 이거 선물하기 좋다니까?
야, 패키징이 되게 예쁘네.
응.
그냥. 오, 그렇구나.
받으면 기분 좋잖아.
이게 무슨 향이지? 아씨, 밀폐가 잘 돼 있네. 미안해. <laughs> 자, 그 다음.
요거는
이건 약간 또 뭔가 소주잔 약간 이런 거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요거는 이거랑 같이 받은 선물이에요.
아, 이거랑?
네. 자, 뭐냐 요거.
아, 원소주야?
네. 원소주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 원소주.
네, 저희 팀원들이 <laughs> 또 보내주셨어요.
아, 진짜.
어쩜 이렇게 소주도 받고 밀크시슬도 받고. <laughs>
그러니까 이것들이 아주 그냥. <laughs>
저 원소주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아, 진짜. 저도 제 생일날 저희 매형이 같이 먹었어요.
응. 보내주셨어?
제 생일날.
아, 오. 헉. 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원소주.
이거 약간 청하 맛?
청하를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그냥 약간 정종 같은 느낌?
응.
정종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요 술이랑 같이 이제 잔을 선물을 해줬는데
뭐야?
억텐 금지, <laughs> 귀가 금지, <laughs>
억텐 금지. 아, 귀가 금지. 어머.
밑잔 금지, <laughs> 마지막으로 라떼 금지.
밑잔 금지. <laughs> 이건 안 돼.
<laughs> 라떼 안 돼, 안 돼.
<laughs> 이건 싫어.
<laughs>
<laughs> 라떼 할 거야. 라떼 하고 싶단 말이야, 나는.
그래서 요렇게 술이랑 잔 세트를 받았습니다.
이게 몇 도였죠? 이게 24도.
오, 꽤 높다.
이거 24도예요.
꽤 높다. 그래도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아주 너의 그 취향을 너무 잘 들어간다, 야.
감사합니다. <laughs> 그니까.
자, 그 다음 요거.
냉. 진짜 제가 매 생일마다 목도리 장갑을 어마무시하게 받거든요.
또 파란색이야. 아, 또 파란색이에요. 여러분, 파란색 금지요. 무서워. 파란색 금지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벤시몬 거. 그래서 요 파란색 장갑을 선물을 받았습니다. 요것도 네, 맞아요.
까꿍이 되는 것 같은데요?
까꿍.
까꿍 되는 걸로.
그래서 포즈 해줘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졸라 파래. 야, 근데 진짜 색깔도 목도리도 그렇고 다 진짜 완전 새파란 거.
새파란. 맞아, 맞아.
와, 그러네.
어쩜 이런 것만 저한테 주시는지. 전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네가 좋으면 됐지.
맞아.
<laughs> 다음은 너무 알겠네요.
다음 요거.
이솝.
요거는 이솝 거고 저희 대표님께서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이솝 거는 향수는 안 써봤거든요.
이솝 향수?
맨날 핸드 워시, 핸드크림 요 정도만 써봤지 향수는 안 써봤는데, 오! 얘도 패키지 예쁘다.
여기는 원래 약간 다 이렇게 갈색으로 나오잖아?
저는 이솝 향수를 처음 써봐가지고 처음 봤어요. 아, 이거 완전 딱 기본 향이다.
그래, 나 잘 몰라.
좋은데? 뭔지 알겠지, 뭔지 알겠지.
뭐, 요런 향.
이건 약간 여름에 쓰기 좋겠다.
아, 그러네. 여름에 쓰기 좋네.
여름에 쓰기 좋다. 감사합니다. 잘 뿌리고 다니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아, 여기는 뭔지 알겠는데요, 또.
네, 요거는 일본 여행을 다녀오신 저희 친언니께서 저에게 하사하신 선물이고요.
<laughs> 네.
요런 두 개를.
또 파란색이야!
<laughs>
아, 파란색 사오지 마! 야! <laughs> 아, 얘 또 벙어리야!
벙어리, 벙어리.
아, 벙어리.
벙어리, 벙어리.
아, 벙어리. 어머, 얘 너무 귀엽다.
그치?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두 개를 받았고요. 요거는 그 유니클로랑 마르니 콜라보.
아, 진짜.
고고 장갑이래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받았어요.
그러네. 마른이 택이 딱 마른이라고 딱 적혀있네요.
이렇게 마르니 이렇게 있어요. 귀엽죠? 요거 받았고, 요거는 빔즈 목도리인데 <laughs> 목도리도 또.
아, 또 파랑이 또 들어가 있어. 진짜 짜증나. 체크인데 왜 파랑 체크야.
<laughs> 근데 이거 너무 귀엽죠?
아, 예쁘다.
그치? 컬러감이 약간 보라색이랑 섞여 있고 음영한 게 예뻐요.
아, 역시.
얘는 약간 좀 단정한 느낌 낼 때 매면 좋을 것 같아.
단정한 느낌 낼 때? 차분한 느낌? 또 되게 얇고 이래서 난 얇은 것도 있어요. 너무 두꺼운 거 힘들어.
맞아. 그러니까 두꺼운 것도 있어야 되고 얇은 것도 있어야 돼.
이런 거 좋다. 소재 되게 얇고 좋다.
엄청 부드럽지 이거.
역시.
그래서 요거까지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온통 다 파란색이야. 아, 왜들 이래 정말. 다음번에 또 내가 봤는데 또 파란색 보냈다. 이 영상 안 본 걸로 하고 그 <laughs> 선물한 사람 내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이렇게 언박싱을 호다닥 해봤습니다. 진짜 제가 올해 엄청 좀 바빴어요. 그래서 좀 주변 사람들을 많이 못 챙겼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막 이렇게 막 보내주시고 카톡도 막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시고 막 이래서 너무 감사하고, 내년에 좀 더 열심히 주변 분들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말 잘해야 돼요.
<laughs>
이거 영상 남았어요. <laughs> <laughs> 지켜봅니다.
그래서 말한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것저것 받아가지고 포근하게 겨울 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선물해주신 분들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더 미디어스. 안녕.
<laughs>
고마워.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laughs>
옙, 옙.